시월에는 육십사 비트 클라이언트 패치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랑 이랑 달빛이랑.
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드디어 마비노기의 하반기 로드맵이 공개되었습니다. 구월부터 십이월까지의 하반기 업데이트 계획 정리해드릴게요. 이번 하반기에는 제법 큼직한 패치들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먼저 구월! 구월에는 성장 시스템의 추가 개선이 있습니다. 칠월에 손쉬운 초반 성장 업데이트를 했다면 구월에 진행될 성장 업데이트는 블로니의 성장 지원 이후에 즐기는 컨텐츠들에 대한 개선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던전을 통해 성장하고자 하는 초보자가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게 던전 보상을 추가한다는 내용인데요. 어떤 식으로 한다는 것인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단순히 기존에 있던 던전 가이드에 대한 내용이 추가되는 것일지, 아니면 약간이라도 블로니 무기에 이은 다음 단계의 장비를 얻을 수 있는 던전 보상일지 상세한 내용이 궁금해지네요. 프리시즌 동안 유입된 초보 유저분들이 지속해나갈 만한 패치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염색 시스템이 개선될 예정입니다. 염색 팔레트에서 직접 컬러 값을 입력해서 원하는 색을 찾을 수 있게 해주고 선택한 색상에 대해 상세 컬러 값이 표시된다고 하네요. 전보다는 조금 더 확실한 코드의 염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편의성 개선, 드레스룸이 확장되어 의자, puppet, 헤일로 종류를 보관할 수 있게 되고 헤일로와 깔창을 의장 슬롯에 장착할 수 있게 바뀐다고 합니다. 시월에는 육십사 비트 클라이언트 패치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구월 테스트 서버에 먼저 적용되고 테스트 상황에 따라 정식 서버 도입 일정은 변동될 수 있다지만 일단 목표는 시월이라고 하네요. 그동안 많은 패치가 진행되면서 삼십이 비트 클라이언트 한계가 많이 느껴졌었는데 전보다 더 쾌적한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나름 마비노기에서 큼직한 이벤트인 할로윈 이벤트, 이번엔 베테랑 성우진과 함께하는 새로운 스토리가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할로윈 이벤트 할 때마다 스토리가 정말 좋았었는데 이번엔 어떤 이야기가 진행될지 상당히 기대되네요. 편의성 개선 패치로 타라 경매장 시스템이 리뉴얼되고 중요하지 않은 일부 announce의 제거, 일부 던전의 연습 모드가 추가되고 재입장이 불가능했던 일부 던전의 재입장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십일월에는 재능 개편이 진행됩니다. 이번 진행될 내용은 종족 밸런스와도 연관이 있는데요. 종족 전용 전투 스킬의 일부 사용성이 개선되고 상대적으로 활용 범위가 낮은 재능과 스킬이 개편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올해 말 진행 예정이었던 경매장 통합이 십일월로 확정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서버에서 통합된 경매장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이템을 타 서버에서 수입, 수출하며 불편하게 이용했던 지난 날들, 경매장에서 보다 편하게 거래를 할 수 있게 되겠네요. 정말 기다려집니다. 모험가의 인장도 개편되는데요. 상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인장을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 있게 하려는 것 같네요.
사실 모험가의 인장상점이 출시된 지 오래라 지금 상황에 필요한 물품들이 다소 적긴 했는데요. 요일마다 구매할 수 있는 물품이 나뉘어져 있어 불편한 점도 있었는데 같이 개선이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십이월에는 신규 전투 콘텐츠가 추가됩니다. 숙련된 밀레시안을 위한 전투, 아르카나와 함께할 새로운 시련이 다가온다고 합니다. 이에 맞춰 아르카나 링크의 추가 성장이 예고되어 있는데요. 새로운 아르카나에 대한 언급이 아니라 아르카나 링크의 추가 성장만 언급되어 있는 게 조금 의아하긴 하네요. 신규 전투 콘텐츠에서는 신규 방어구와 세트 효과 주문서 등 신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인챈트가 한 번 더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미 상반기에 인챈트의 밑작이 사라지고 실패 페널티가 완화되기도 했는데요. 이번 십이월 편의성 개선에는 대실패 시 차감되는 내구도가 감소되고 대성공 시 인챈트 유동옵에서 보다 높은 옵션이 적용되게 바뀔 예정이라고 하네요. 생각보다 큼직한 육십사 비트 패치와 경매장 통합이 빨리 진행된다 해서 굉장히 기쁜 소식이 아닐까 싶네요. 거의 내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다행입니다. 빨리 적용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는 패치는 무엇인가요? 이 패치는 이렇게 진행될 것 같다 하는 추측도 댓글로 같이 공유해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